9월 20일 선한 일의 열매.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골로새서 1장 10절. 은혜로우신 아버지, 오늘도 이 마음을 주께 향하게 하시어 모든 일에 합당함과 주를 기쁘게 하시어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의 영적 예배가 되게 하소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1절 2절. 오늘도 하늘로서 내리는 지혜를 주시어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소서. 행함이 없는 지혜는 죽은 것이오니 우리에게 모든 말씀을 실천할 용기와 의지를 허락하소서. 우리의 지체를 의의 실천에 드릴 수 있게 하시고 온 몸과 혼과 영이 아버지에게 드린 바 되게 하소서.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풍성한 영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우리의 구한 바 모든 것이 주의 뜻을 따라 구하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응답받을 수 있게 하소서. 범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릴 수 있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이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고 모든 생각 하나하나가 아버지의 사랑을 드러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월을 따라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마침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소서.
성령의 빛이 오늘도 어두운 우리의 길을 비추시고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우리의 존재가 되게 하시고 범사의 아버지를 인정하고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간구하고 따르고 실천하게 하소서.